안녕, 사범님이야. 잘 지내고 있지? 집에서 손, 발 깨끗하게 청결 유지하고 있고, 우리 친구들 도장에서 배운 대로 집에서도 잘 생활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우리 친구들 보고 싶어서 사범님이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우리 친구들이랑 함께 하고 싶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집에만 있으면 너무 답답하고 심심할 것 같은데 아주 간단하게 사범님이랑 같이 스트레칭도 하고 운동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트레이닝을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사범님이랑 같이 한번 간단하게나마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해봤으면 좋겠어요. 사범님 잘 따라할 수 있지? 자, 첫 번째 손목 발목 돌려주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요. 다음 손무릎하고 다리 운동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고 있네. 자, 이번에는 짧게 눌러주기. 자, 사범님이 숫자를 셀게요. 이거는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자, 손허리하고 이번에는 허리 돌려주기 해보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손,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너무 이렇게 핸드폰만 하고 <laughs> 집에서 꼼짝도 않고 있을 것 같아서 사범님이 조금 스트레칭이랑 이런 거 준비하는 거니까 같이 계속 따라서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코끼리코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팔을 뒤로 이렇게 손바닥이 손등으로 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반대쪽. 아, 사범님은 지금 오른쪽부터 하고 있고 우리 친구들은 사범님이랑 마주보기 때문에 왼쪽부터 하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자, 왼쪽 다리를 이렇게 올려볼까? 중심 잡기. 자, 무릎 당겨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쓰러졌지? 우리 친구들 안 쓰러지고 잘 하고 있죠? 중심 잡기. 자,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다리 해볼까? 자, 무릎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뒤로. 중심 잘 잡아야 돼. 쓰러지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간단하게 스트레칭 해봤어요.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근력 운동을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평상시에 하던 거 팔굽혀펴기. 자, 팔굽혀펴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손을 올려서 손가락을 벌려주고 이만큼 더 벌릴 거예요. 자, 옆에서 볼게요. 옆에서 보면 자, 이렇게 벌려주고 뒤로 조금 와야 되겠다. 자, 여기서 팔을 한 뼘 더 자기 손바닥 넓이만큼 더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엉덩이에 힘주고 이렇게. 자, 유치부 친구들은 5개, 저학년은 7개, 고학년은 10개 할 거예요. 사모님은 고학년이랑 같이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해서 몇 번? 3번. 3세트 할 거예요. 3세트. 할 수 있지? 좋아요. 다음은 팔 운동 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 운동해야 되지? 맞아요. 복근 운동. 우리 친구들 평상시에 잘하는 복근 운동. 자, 복근 운동 어떻게 할 거냐면 앉아서 오늘 하는 운동은 집에서 최소한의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사범님들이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자, 다리 펴고. 자, 요렇게 발차기 차는 거 알죠? 자, 요거 유치부는 몇 개 할 수 있을까? 10개? 저학년은 20개, 고학년은 30개 할 수 있죠? 자, 해볼게요. 30개. 하나, 둘, 셋, 빠르게 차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이렇게 해서 복근 운동 간단하게 하고, 요것도 몇 번? 3세트. 3세트예요, 3세트. 3번 해야 돼, 3번. 알겠죠? 그 다음, 복근 운동 했지. 그 다음에 상체 운동, 복근 운동, 그 다음에 다리 운동. 다리 운동을 어떻게 할 거냐? 우리 친구들 앞굽이 알죠? 앞굽이? 앞굽이에서 허리 손하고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쪽 했으면 왼쪽도 해야 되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유치부 친구들은 5개, 저학년은 7개, 고학년은 10개. 요것도 몇 번 한다? 3번씩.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오늘 운동을 해보는 거예요. 할 수 있지? 화이팅! 자, 이번에는 사범님이랑 같이 태극 1장을 연습해 보도록 할 거예요. 태극 1장 첫 번째는 구령에 맞춰서 하고, 두 번째는 구령 없이 하도록 하겠어요. 자, 차렷! 준비! 태극 1장 구령에 맞춰서 첫 번째 동작. 하나, 둘. 자, 방향 전환할 때 시선 보고 셋, 넷. 앞굽이 나갈 거예요. 왼발 다섯, 여섯. 오른발 당겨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오른발 나갈 거예요. 오른발 하나, 둘. 자, 뒤에 있는 왼발 당겨서 하나, 앞차기 둘. 반대로 돌면서 올려막기 하나, 앞차기 둘. 자, 앞에 있는 왼발 들어서 하나, 둘, 야, 하나! 바로 시작. 자, 이번에는 구령 없이 가겠습니다. 준비. 태극 일장 구령 없이 시작. 자! 바로 시작. 잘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집에서 너무 핸드폰 게임하고 TV 보고 있지 말고 간단하게 사모님이랑 같이 했던 동작들 태극 일장도 힘있게 한 번씩 해보고 건강하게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내일 만나. 사랑해.